진짜 참을성이 대단하신 듯?
<laughs> 참을성 말고는 가진 게 없습니다. <laughs> 로하, 안녕하세요, 로얄입니다. 즐거운 빼빼로데이 되시길 바랍니다.
로얄님 빼빼로 받으셨나요?
아, 뭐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뭐 맨날 첫날 집에만 있는데 빼빼로를 받을 일이 없죠. <laughs> 아무튼 그래서 오늘의 view는 일단 저는 단순 눌림이 아니라 어느 정도 이제 추세 전환에 가까워졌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요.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어제 씨피아이 지표 발표 이후로 계속해서 심화가 되고 있고, 이제 어느 정도 호재거리들이 많이 사라진 것 같아서 이제 연말 소비 시즌에 들어서기도 하고, 그래서 테이퍼링이 얼마나 빠른 속도로 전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당분간 조금 눌림이 있지 않을까, 하락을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뭐 하락장에 모두 다 음봉으로 펼쳐져 나올 것이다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그때그때 본장에서 대응을 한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암튼 본장 때 로얄님 따라가야지.
Nope. 자기 소신대로 해야지 이제 손실이 나도 다시금 이제 개선을 해나갈 수가 있어요, 실력에 대해서. 어, 오십사에서 한 개 잡아볼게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오십사에서 하나 잡아보고, 자, 여기서 한 계약 추가 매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산으로 올라가도 정상에 저렇게 오랫동안 있으면 안 좋아. 그렇게 오랫동안 있으면 어? 막 산소 농도도 낮아지고 별로 안 좋단 말이야. 후딱 내려와봐.
하루가 흘러 또 한 달이 흘러 일 년이라는 시간.
자, 이거 그냥 손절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따 싸발하.
엔씨 오늘 이십만 원 가까이 올라서요. 완전 있을 수 없는 일.
진짜 옛날부터 현금 거래가 가능한 게임을 만들었는데 그 안에서도 일어날 수 있는 많은 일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리니지라고 치면은 그 안에 뭐 화폐 단위가 있는데 그게 인플레이션이 일어날 수도 있는 거고, 실제 우리 사회처럼. 근데 엔씨가 그런 인플레이션, 게임머니 경제 상황 조절을 굉장히 잘하더라고요. 자, 본장까지 일 분 남고 다 같이 화이팅 하시고요. 살아서 봅시다. 살아서 봐요 우리. 자, 본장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스위칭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익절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익절 나이스.
와, 손절 칠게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이거 매수 한 번 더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여기서도 매수 두 계약 진입해 볼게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자, 하방 쐐기형이다. 하방 쐐기형. 어, 더 이상 내릴 힘이 없는 거지. 올려봐. 라끈하게 올려보자. 자, 간다!
달려라 달려 로보트야, 날아 날아 태권브이 정러부.
진짜 참을성이 대단하신 듯?
<laughs> 참을성 말고는 가진 게 없습니다. <laughs> 좋아요와 구독. 띠띠띠띠띠띠띠. 어, 머스크 형, 그 뭐 매각한 거 있잖아. 그 다시 매수해 주라. <laughs> 매각한 거 다시 매수해봐. 내일 해. 내일 다시 매각하면 되잖아. 자자, 드디어 뚫어주냐? 스발 것 아주 그냥. 어이. 아, 이거 청산하도록 할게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와, 진짜 어렵네요. 진짜 어려워. 어렵다기보다는 배신이죠, 배신. 이건 진짜 배신 아니야, 배신.
이 안에 배신자가 있다. 이게 내 결론.
진짜 박스 혐오증 생기겠습니다. 마트에 장 보러 가가지고 비닐봉투 드릴까요? 박스 드릴까요? 하면 오, 비닐봉투요. 야, 하겠네 진짜. 아, 아우, 너무 아쉽습니다. 제가 보던 패턴들이랑 패턴 한 동시에 한 두세 가지 정도가 나와줬는데 그 두세 가지 정도를 다 무시하면서 이렇게 조금 내려와 주니까 굉장히 많이 아쉽네요. 아.